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2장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42장의 말씀, 구약성경 1018쪽에 있습니다. 우리 먼저 이사야 42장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듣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42장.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솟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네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항해하는 자들과 바다 가운데의 만물과 섬들과 거기에 사는 사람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 끝에서부터 찬송하라. 광야와 거기에 있는 성읍들과 게달 사람이 사는 마을들은 소리를 높이라. 셀라의 주민들은 노래하며 산꼭대기에서 즐거이 부르라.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며 섬들 중에서 그의 찬송을 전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내가 오랫동안 조용하며 잠잠하고 참았으나 내가 해산하는 여인같이 부르짖으리니 숨이 차서 심히 헐떡일 것이라. 내가 산들과 언덕들을 황폐하게 하며 그 모든 초목들을 마르게 하며 강들이 섬이 되게 하며 못들을 마르게 할 것이며 내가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이 알지 못하는 지름길로 인도하며 암흑이 그 앞에서 광명이 되게 하며 굽은 데를 곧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니 조각한 우상을 의지하며 부어 만든 우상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는 자는 물리침을 받아 크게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들으라. 너희 맹인들아 밝히 보라. 맹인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내가 보내는 내 사자같이 못 듣는 자겠느냐? 누가 내게 충성된 자같이 맹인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맹인이겠느냐? 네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의하지 아니하며 귀가 열려 있을지라도 듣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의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교훈을 크게 하며 존귀하게 하려 하셨으나 이 백성이 도둑맞으며 탈취를 당하며 다 굴 속에 잡히며 옥에 갇히도다. 노략을 당하되 구할 자가 없고 탈취를 당하되 되돌려주라 말할 자가 없도다. 너희 중에 누가 이 일에 귀를 기울이겠느냐? 누가 뒤에 올 일을 삼가 듣겠느냐? 야곱이 탈취를 당하게 하신 자가 누구냐? 이스라엘을 약탈자들에게 넘기신 자가 누구냐? 여호와가 아니시냐? 우리가 그에게 범죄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길로 다니기를 원하지 아니하며 그의 교훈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맹렬한 진노와 전쟁의 위력을 이스라엘에게 쏟아 부으심에 그 사방에서 불타오르나 깨닫지 못하며 몸이 타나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제2 이사야로 불리는 40장부터 55장에 여호와의 종 노래가 네 번 나타납니다. 42장과 49장 그리고 50장과 52장과 53장에 나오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붙들어 주시며 기뻐하셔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는 종에 대해서, 여호와의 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로 메시아에 대한 노래라고 알고 있는 여호와의 종 노래는 멀리 태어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가깝게는 야곱과 이스라엘이라고 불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부터 4절이 그 여호와의 종의 노래에 대한 주요 내용인데요. 다시 한번 1절부터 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자신의 종을 선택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에 기뻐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영을 부어주신 이 종은 이방의 정의를 베푸게 된다는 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이스라엘의 역사적 시점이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지금 포로의 시기를 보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방에 정의를 베풀 수 있는 능력이나 여력이 있기는커녕 자신의 안위를 지키기에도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메시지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종으로 이방의 정의를 베풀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부분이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부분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힘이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상황은 어둡고 바뀔 것 같지 않은데 하나님의 말씀은 포로 상황에 있는 이스라엘을 일으켜 이들을 통해 이방의 정의를 베풀게 하는 놀라운 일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의 신앙의 고백이자 또 소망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2절부터 묘사되고 있는 여호와의 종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새번역 버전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소리치거나 목소리를 높이지 않으며 거리에서는 그 소리가 들리지 않게 할 것이다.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며 진리로 공의를 베풀 것이다. 그는 쇠하지 않으며 낙담하지 않으며 끝내 세상에 공의를 세울 것이니 먼 나라에서도 그의 가르침을 받기를 간절히 기다릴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호와의 종의 모습은 힘으로 윽박지르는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연약한 자들을 도우며 세우며 공의를 베푸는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갈대가 상했다는 것은 바람과 같은 외부의 힘에 의해서 반쯤 부러진 상태를 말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연약한 자들을 가혹하게 다루지 않고 연약한 자들이 감당하지 못할 일이나 고난을 부과하지 않고 더 이상 자신의 삶에 대해 소망이 없고 소생할 기운도 없는 자들을 붙들어 주실 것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식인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을 포로로 잡고 압제하고 윽박지르는 나라 바벨론의 방식과 정면으로 배치되는 방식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종이 하나님의 방식으로 세상의 공의를 실현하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약한 것이 세상의 지배 방식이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약한 것이 강함이라면 우리는 이 세상의 질서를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방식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자신의 육체의 가시를 세 번이나 주께 가져가 주시기를 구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을 때 바로 이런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8절부터 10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는 약해지고 그리스도의 강함이 나를 덮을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바울은 경험했고 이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더 나아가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바로 하나님의 방식인 것을 우리는 떠올려야 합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가장 미련한 것, 바로 십자가를 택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하지만 이 십자가의 죽음은 세상에서 가장 귀한 하나님의 지혜로서 모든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라고 말합니다. 또 이어지는 27절부터 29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사야 42장의 이 여호와의 종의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강함과 권력이 아니라 약함이, 십자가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임을 깨닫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이방의 공의를 베푸는 자로 우리의 약함을 강함으로 바꾸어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될 수 있음을 기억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나아가야 할 자리는 바벨론이 가지고 있는 힘과 폭력과 군대가 아니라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 진실로 정의를 시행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지치고 힘든 이들을 찾아가 위로하시고 품으셨던 자리, 이 자리 말입니다. 대림절을 지나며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우리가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의 종으로 이 땅에 오신, 그래서 가장 낮은 십자가의 자리를 가지신 예수님의 뒤를 따라 우리 또한 낮은 곳으로, 더 낮은 곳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여호와의 종의 노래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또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땅에서 걸으셨고 사셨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대림절 두 번째 주간을 지나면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과 자리가 어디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더 낮은 곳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소외되고 약한 자들, 힘없는 자들을 찾아가시고 품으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 땅에 소외되고 약한 자들, 그리고 가난한 자들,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나아가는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 대림절 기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게 해주시고 약한 그때 곧 강함이 되는 그 역사를 깨닫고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방식대로 더 힘이 있고 권력을 향하고 강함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방식과 모습처럼 십자가를 향해서 이 땅의 낮은 곳으로 나아가는 저희의 삶 될 수 있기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선 사랑으로 하나 되는 가정 되게 하시고 서로를 신뢰하고 의지하는 행복이 넘치는 가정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선 코로나로 인해 막혀있던 선교의 문이 다시금 활짝 열리게 하여 주시고 선교사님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또 선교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달라고, 이 사회를 위해선 남과 북이 복음으로 통일되게 하시고 막힌 담을 허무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남녀의 갈등, 이념 간의 갈등, 세대 간의 갈등이 해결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또 우리 안에 있는 환우분들과 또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또 하나님의 방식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모습이 정말 이 땅에 많은 연약한 자들을 품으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며 또 그 소리를 높여 외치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 그런 주님의 자비와 은혜가 하나님 있었음을 이 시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모습이 바로 이 여호와의 종의 노래 나와 있는 이 사람의 모습처럼 나아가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는 미련한 것이라고 말하는, 우리가 정말 세상에 지혜 없는 것이라고 말하는 십자가가 하나님의 지혜가 되었던 것처럼, 그래서 이 땅의 모든 인류를 구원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정말 하나님의 방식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겸손케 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이 땅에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대로 이 땅에 소외되고 연약한 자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향하여 손을 내밀고 나아가는 우리 교회와 우리 교회의 교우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